그러다 반갑소. 그 뭐시여, 요새 뭐 송주불냉면 뭐 그 많이들 뭐 처먹더만. 에? 그 유행이야? 뭐? 유행 지났다고? 아따, 그딴 게 어딨어, 이씨. 건달은 그런 거 없어. 나가 유행 지난 거 그런 거 막 다 따졌으면은 내가 돌체 티 그거 왜 입고 다니고, 어? 디스퀘어드 청바지 왜 입고 다니고, 랑방 스니커즈 왜, 왜 신고 다니겠어. 자, 이거 내가 그냥 남자가 그냥 그래도 냉면 좀 삶아가지고 해봤는데, 아, 이 오이 어머니가 해준 그런 오이가 아니네. 이게 계란도 요거 나가 그냥 삶았는데, 그래, 일단은 뭐 요거 막 막 넣더라고. 그래 그래. 시까지 그 뭐 매워봤자 요것은 나한테는 애기 분유 맛이여. 막 부어, 막 부어. 씨. 이 정도 넣으면 되냐? 많이 넣었지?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냐? 왜, 왜, 참말로. 계란은 나가 많이 먹는 이유는 남자는 계란을 많이 먹어야 돼. 노른자가 또 이 두피 굉장히 좋고 뭐 하여튼 해독에 좋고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뭔지 알지? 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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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에. 야, 딱 한번 먹어보스. 와, 또 색깔이 그 깡패들은 이런 거 뭐 그냥 매워하진 않아. 한번 먹어볼게. 자, 어, 눈이 왜 근데 맵냐? 알았다, 씨. <laughs> 음, 음, 애기 분유 맛이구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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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마셔보래. 국물을 먹어야지. 사나이를 울리게. 응? 뭐매? 음에 이거 이거 호빵이물 아니야? 응? 뭐야, 이 개. 음에 여기 물이 있고 지랄이여. 아유, 그래도 나가 이거 먹기로 했으니까 먹어야지. 아무것도 아니야. 건달이 한번 뱉은 말은 지켜야지. 어, 혓바닥에 적응을 했어. 나는 고통을 즐기는 사나이요.
어? 꺼져. 꺼지라니까?
그럼 어떻게 먹어줬어? 요것을 더 넣어야겠지? 음, 알았어. 처음에만 조금 했고 나한테는 애기 분유 맛이야.
에메 씨. 아따 큰일났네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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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가오 빠지게 이거 다 넣어야 되는데 원래. 씨. 아따 왜 귀가 한쪽이 안 들리냐. 요것은 매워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요, 우리 아버지가 생각나서 우는 것이요. 왔다 뒤에가 왜 이렇게 에 미안하다.
왜 내 걸 처먹지?
음, 알았다. 양이 많다. 이런 국물을 또 먹어줘야지. 콧물이 나온다. 에. 음, 한번 먹어볼래? 니가 먹으면 죽는다. 땀, 뭐 땀 안 나냐? 먹다 보니까 적응됐네. 어, 소화가 안 되냐. 알았다, 다 먹었다. <laughs> 그만 먹으란다. 그러니까 결론은 이런 거 열 개를 가져와 봐라. 다 먹을 수 있겠다 이거. 아, 호빵아 일로 와라. 일로 오니라. 일로 와. 이 새끼가 지 물 먹었다고 오질 않네. 아유.